안녕하세요. 강삼이 아빠 와탕카입니다. 오늘 동생이랑 같이 낚시하기로 했는데, 야, 니 와, 니 거기서 내려오노? 저 안 있었나?
아니, 저수지.
저수지?
이거 바로 위에 있었는데.
아, 위에 있었다고? 그래. 알았다, 가라. 살살 따라갈게.
뭐? 타고 가지야, 뭔데?
바로 다 왔는데 뭘 물어. 지금 왜? 뭐 또, 뭐?
차가 있네.
차가 있다고? 그럼 저 위에다 대보고 온나, 그러면? 이제 쟤랑 오늘 같이 이제 낚시 여기 하러 왔는데 굉장히 오랜만에 오는 겁니다. 여기 어디고? 여기 어디고 정확하게? 니도 모르나? 요 수산은 맞잖아, 그지? 수산이 밀양권이가.
이랑이
아, 밀양이가. 모른답니다. 아, spinnerbait 하나 줄게.
준다고?
이번에 샀는데 아주 멋진 기다. 색깔이, 응? 이거.
야, 이거
콜로라도 블레이드. 딱 이 물에 쓸 수 있는 거야.
어디 겁니까 이거?
어? 묻지는 말고 뭘 물어?
아니, 콜라도 잘 없더라고 이게.
잘 없지 그래. 참 좋아하는 긴데. 저기 매력적인 데가 있군. 하만 갈 걸 그래. 느낌이 안 좋아, 느낌이. 오, good shot. 오, 오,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은데. <laughs> 오, 오, 잘하는데. Spinnerbait지, 내가 준 거.
웜인데요.
우엄이가. 아이씨. 내 건 안 물드나? <laughs> 어디서 나오더나?
요 앞에서
앞에서 나오더나?
던지면 돼.
낚싯대 줬다. 아싸. 그것도 시시, 어씨. 이건, 니 스티치 몇 개 샀노?
이게
두 개? 이거 지금 살려면 얼마 줘야 되노, 이거?
아?
이거 지금 살려면 얼마 줘야 되노?
네? 6장 할 건데.
6장. 미쳤다. 와씨.
벤치 있습니까?
벤치.
이 벌써 녹습니까 이거?
니한테 받자마자 하루 만에 바로 <laughs> 그래 되던데.
주봐라. 아따.
나 아직까지 녹 안 쓸었는데.
또 안 쓸었다고. 봐봐라, 이걸 어떻게 빼는지 내가 가르쳐줄게. 요거를 여기로 넣고 줄을 잡은 다음에 요쪽으로 꽉 제끼라고 이렇게. 그럼 이렇게 누울까 이가 바늘이. 그런 다음에 빼면 되잖아 이렇게. 목샷은 이렇게 빼는 거야. 봐, 피 한 방울 안 나잖아. 자, 니 고기다. 니 새끼다, 니 새끼. <laughs> 줄은 갈아입는다. 이런 씨, 내 몸은 똥 묻었나? 왜 안 묻어? 내 몸에 똥 발리는 것 같다. 똥 발렸네. 가자. 오늘 내가 잡기는 걸렀다. 그렇지. 울어라. 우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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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쭈. 그렇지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그래도 노피시는 그래도 면하네요. 아이고, 예. 아, 배스 찹다. 저쪽에 나무 쪽에 붙였는데 그래도 짜치기가 한 마리 나오주네. 입질, 그렇지. 오지. 그렇지. 그렇지. 이게 뭐야 이거? 이건 또 누구 라인이고? 아, 나 이런 씨. 아, 내 라인이 약한데. 야, 이게 이중으로 걸리가 있었. 야, 니 그거 걸린데 내 그걸 또 묻단 말이가. 어, 떨어졌다. 아이씨, 걸리가 있는 게 아니고 라인. 에이씨, 어쩐지 이상하게 털더라. 라인이 탁 걸리가 있었네. 랜딩을 하면서 그 라인을 감아버렸네. 아, 이렇게 라인을 회수를 좀 하란 말이야. 힘들어 이거 이게. 라인 회수를 최대한 해줘야지. 어? 낚시하는 자기도 편해질 테고 뒷사람도 편해질 테고, 무엇보다 이 좋은 환경 보존이 되잖아, 보존이. 그러니까 제발 라인 회수를 해 가도록 하세요. 제발 좀. 쓰레기도 문제고, 내가 아까 그 고기를 못 잡아서 하는 소리가 아니라 문제 많아요 이거. 이런 자연 환경에 와서 남길 거는 내 자동차 바퀴 자국 정도만 남기고 가는 게 나도 좋고 라인을 남기고 간 사람한테도 좋고, 고기야 뭐 다음에 잡아도 되는 기고, 뭐 내일 와서 잡아도 되고, 뭐 일주일 뒤에 가서 잡아도 되는데, 그 귀찮다고 라인 회수를 안 하고 그냥 간다. 낚시할 자격 자체가 없는 거지. 와, 잘 잡는다. 사장님 나인샷.
밥이나 먹으러 가지.
밥이나 그러자. 밥 먹어. 여기서 짬낚을 마칠게요. 약 한, 우리 몇 시간 했노? 한 2시간 반, 3시간 했나? 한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한 낚시가 이제 끝을 내고 지금 밥 먹으러 갈게요. 가자!